와, 낚시하기 정말 좋은 계절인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좀 멀리 나왔습니다. 이곳은 강원도 소초면에 위치한 한 낚시터인데, 이곳 낚시터에 오게 된 계기는 저희 어느 시청자분께서 이쪽 강원도 좋은 낚시터가 있다, 한번 와달라 이렇게 부탁을 받아서 이렇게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와서 보니 낚시터 이름이 참 특이한데요. 예전에 용이 나왔다고 합니다. 정말 예전에 한, 한때 좀 떠들썩했다고 하는데, 우리 대표님, 제가 여기 멀리서 여기 왔어요. 한 세 시간 반 정도 운전해서 아침에 출발을 했습니다.
그쵸? 일일 생활권이죠.
네, 그렇죠. 근데 너무 피곤합니다.
음.
너무 멀, 멀리 운전을 해가지고.
자면서 해. 낚시 쉬엄쉬엄.
아, 그래도 오늘 성과를 보여드리기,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달려왔는데, 이곳 낚시터 전설이 있어요.
어, 그거 알고 왔어요?
네, 제가 그 이쪽에서 추천을 받아가지고 검색해서 왔는데, 그 예전에 막 뉴스도 기사도 크게 났다고, 그런 전설이 있다고, 뭐 용이 나왔다 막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응. 응. 아, 용까지는 아니고 이무기가 나왔다고 그랬는데 생각을 해보면 그 직장 생활하고 있을 때요.
네. 아, 이무기?
예, 근데 상호를 줘야 되는데 저희가 아무리 사람을 많이 모, 불러 모아도 그때 그 해프닝이라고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무언가를 동네 사람들이 봤어요.
네. 음, 음. 아, 봤다.
예, 뚝에서 여기 뚝에서 이렇게 복숭아 싣고 치악산 복숭아 배 주 생산지인데 가다가 여기서 너울이 이렇게 물결이 있는 거 첨벙첨벙 하면서 가는 걸 봤다고 하면서 소문이 나기 시작했는데 강릉 가던 부산 관광차 세 대가 길을 막고서 어, 여기 구경 오고 뭐 막 인산이래를 이뤘는데 저희가 이거 개장한 지가 삼십 년 됐거든요.
음, 음, 어, 오.
그거 하기 한 칠, 팔 년 전이니까 삼십칠 년?
지금 그러면 여기 뭐 저게 이제 제가 검색한 바로는 토종붕어, 그리고 수입붕어, 향붕어, 잉붕어, 그리고 잉어 이렇게 있다고 하는데, 아, 잉어는 없고 제가 아까 잡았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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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잉어는 없고 잉붕, 잉붕어야 그게.
아, 잉붕어야?
예, 잉.
오늘 저희 패턴, 어, 우리 대표님, 낚시터 대표님이 추천해 주신 자리에서 용의 기운을 담은 붕어를 제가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그렇지. 이무기는 인간이야.
아, 아, <laughs> 아, 자, 그럼 그 기운을 담은 붕어를 잔뜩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년의 꿈을 갖고 사는 거니까. 어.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왼쪽 편에 저희 이제 후배들, 제가 사랑하는 후배들이 촬영장 한번 견학 한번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옆에 자리에 해 있는데, 어, 낚시를 꽤 잘합니다. <laughs> 자, 나이스, 좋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팀 이겨라.
<laughs> 그 다음 패턴 우리가 이제 진행을 할 때 한번 게스트로도 한번 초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보다 많이 잡으면 안 되는데 <laughs> 잘 잡고 있습니다. 이곳 낚시터는 처음 와본 낚시터이기 때문에 제가 두 대로 낚시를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한쪽은 외바늘 swivel로 진행을 할 거고요. 한쪽은 외바늘 편대, 기본적인, 가장 기본적인 관리형에서 쓰는 채비들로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와서 지금 수심을 찍어 보니까 좀 깊습니다. 삼 미터 오십에서 삼 미터 팔십 정도 제방권이고, 이곳이 촬영하기 좋다고 사장님이 추천을 해주셔서 이곳에 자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미끼 개서 한번 빨리 집어를 해서 이곳 용의 기운을 가진 낚시, 용의 기운을 가진 어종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낚시, 처음 와본 낚시터기 때문에 미끼는 가장 기본이 되는 어분 집어와 그리고 글루텐. 그래서 제가 이제 외바늘을 사용할 때 했던 그 이제 보쌈 낚시, 그렇게 해서 집어와 입질을 동시에 받을 수 있는 그런 채비로 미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이 깊다 보니까 조금 질게, 좀 제가 이제 원하는 바닥층에서 집어는, 집어제는 바로 풀릴 수 있도록 좀 조절해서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네 컵, 네 컵 정도의 물을 세 컵으로, 오늘은 저기 뭐야 첨가제를 따로 사용하지 않고 어분, 어분과 글루텐으로만 진행을 할 건데, 이게 이곳 낚시터는 방류하는 붕어가 많, 다양한 어종이 있다고 합니다. 뭐 잉붕어, 향붕어, 그리고 수입붕어, 토종붕어, 그리고 떡붕어도 있다고 하니까 오늘은 이 미끼로 그 붕어들의 입맛을 자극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충분히 물을 먹을 수 있게 뒤집어주고, 보통 지금 시기 같은 경우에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촉촉하게 숙성을 시켜주면 달기에 알맞은 미끼가 완성이 됩니다.
어분 글루텐 같은 경우에는 좀 이따 지금 밤이 되면 또 입질이 미약해질 수가 있기에 제품일 때 물은 일 점 이로 조금 더 질게, 어, 보통 제품 한 컵에 물은 일 점 이로 조금 질게 사용을 하겠습니다. 왜냐면 그 달아 구형태로 다는 방식하고 그 훌쳐 다는 방식을 두 개를 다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조금, 그리고 날씨가 지금 건조하고 해가 강해서 이게 이제 빨리 마릅니다. 그래서 조금 질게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글루텐 같은 경우는 숙성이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배합을 해놓고 탐색, 먼저 글루텐을 집어넣어서 조금 이렇게 수심층에, 어느 수심층에 머물러 있는지도 한번 파악을 해보고 오늘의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이건 낚시터는 그 낚시인의 조금 뭐라고 말해야지, 배려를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수도꼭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물을 틀어 가지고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깊은 수심이다 보니까 그 물을 뜨다가 위험한 상황이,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참 배려 좋습니다. 어이스, 이야, 들어가자마자 지금 미끼가 안착되자마자 우와, 바로 쭉 올려줬습니다. 역시 활성도 괜찮습니다. 와, 또 좌대 밑으로 들어갑니다, 고기들이. 와, 힘이, 이야, 이것도 잉붕어 같습니다. 꼬리가 특이한 게, 어, 좀 채색이 이쁩니다. 이 보면은 수염은 뭐 잉어처럼 달려있는 게 있고, 또 미세하게 뿔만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꼬리가 아주 관상 어종처럼 예쁩니다. 이야, 예쁘지 않습니까? 소리까지 냅니다. <laughs> 아주 수입에를 만족했고, 편대, 편대에서도 떡밥에 어, 또 나오고, 이야, 고기가 모인 것 같아요. 우와, 힘이 좋으니까, 우와, 이야, 이거는 느낌의 향붕어 같습니다. 아까와는 조금 다르게 이거는 향붕어의 채색이 보이고 있어요. 아, 지금 이거 놓자마자 그냥 찌를 예쁘게 중후하게 올려줍니다. 오늘은 눈맛이 좋은, 손, 눈맛과 손맛이 좋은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입질 패턴 기가 막힙니다. 너무 잘 나오는데요. 지금 농번기라 이게 농기계, 농기계 소리가 조금 소음이 있습니다. 조금 양해해 주시고요. 시골 정겨운 그런 느낌과 분위기가 있습니다. 오늘 낚시터 선정 참 잘한 것 같습니다. 이야, 기가, 아우, 터졌습니다. 찌올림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그냥 뭐 견제 없이 그냥 쭉 밀어 올려주는 이런 찌올림 정말 오랜만에 보는 듯 하고요. 힘, 뭐 상태 정말 만족합니다. 오호, 야, 두 대를 운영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지금 양쪽에서 입질이 계속 오는 가운데 힘이 너무 좋다 보니까 감을 수가 있거든요, 한쪽 대를. 그래서 지금 활성도가 좀 높으니까 한 대를 좀 빼놓고 혹여 밤이 돼서 이제 활성도가 좀 줄어들면 그때 이제 쌍포로 다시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이 마릅니다. <laughs> 너무 입질도 좋고 힘도 좋고 운동한 것처럼 침이 마릅니다. 아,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건 편대에서 입질을 못 봤습니다. 분명히 채비를 먹진 않을 텐데 지형 탓인지 모르겠는데 거의 평지형이긴 한데 편대에서는 이렇다 할 정확한 찌 표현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도 또 해가 지면 양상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두 대 열심히 동일하게 집어와 낚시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야, 들고 있습니다. 이야, 엉키진 않았는데, 이야, 늦게, 늦게 봤는데 들고 있습니다. 이야, 활성도 굉장히 좋고 입질도 굉장히 좋고, 와, 사이즈도 크고, 오유, 빠져나갑니다. 와, 뭐 이게 늦게 채도 나오는 이런 붕어 보셨습니까? 그동안 뭐 반목이다 검정마디다 했는데 <laughs> 오늘은 활성도가 너무 좋은 탓인지 들고 가만히 있습니다. 한목을 이쁘게 들고 나온 붕어입니다. 딱 이 관리형 낚시터를 진행을 하다 보면 해 질 때 딱 일몰 딱 시간에 또 입질이 또 폭발적으로도 나올 때가 있거든요. 지금 바람도 멈춘 상태고 해도 이제 강한 햇살이 아니라 좀 은은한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낚시하기 참 편하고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What a friend we have in Jesus. All our sins and griefs to bear. And what a privilege to carry
자, 이제 완전히 해가 지고 어둠이 내려앉았습니다. 지금 이곳 낚시터 환경이 너무 좋은 게, 와, 정말 가로등이 없이 낚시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정말 좋은 조건, 좋은 환경입니다. 아, 분위기 너무 좋고, 저기 봐야 바람이 없어서, 야, 거기 얼음 위에서 낚시를 하는 것 같아요. 얼음판, 맑은 투명한 얼음판에서 낚시를 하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
나이스! 이야, 방찌올림 보셨습니까, 여러분? 우와, 오른쪽 swivel에서 두목을 예쁘게 올려줬습니다. 이게 딱 걸어보면 힘은 좋은데 이게 아까 그 잉붕어랑 향붕어랑 잉붕어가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거는 조금 크기는 작지만 그래도 당찬. 어? 이것도 잉붕어입니다. 좀 작습니다. 이쁜 멋있는 찌올림 패턴. 이야. 뭐 낚시는 모두 뭐 낮이건 밤이건 좋지만 특히나 해가 지고 완전한 어둠이 깔리고 지금 이 낚시터처럼 가로등이 하나 없이 정말 저 오로지 혼자 있는 듯한 느낌? 그러면서 이제 수면에 찌가 쭉 올라올 때 그 기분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낚시라는 일을 선택을 한 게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아무 생각도 없고 오로지 찌만 보고 집중하는 그 맛이 좋습니다. 거기에 또 이 밤에 깊은 수심에서 올라오는 이 손맛, 정말 낚시인이라면 모두 바라는 그런 맛 아니겠습니까? 어우, 멘트 중에 또 한 마리가 나옵니다. 야, 이게 마지막 글루텐, 이게 버저비터입니다, 여러분. 저기 swivel에 지금 두목을 이쁘게 올려주는, 야, 깨끗한 향붕어입니다. 점입질. 이야, 이 노란 점만 보입니다, 여러분. 와, 이야, 이쁜 또 향붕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입질이 미약한데 살짝 정말 미세한 점만 보이는 그 입질, 우리가 관리형에서 흔히 말하는 점입질입니다. 그리고 예쁜 향붕어. 아, 좋습니다. 꼬물꼬물하다 쭉 올려주는 입질 패턴.
어, 여기 왼, 지금 왼쪽 것도 쭉 올렸는데 뜰망에 담느라 못 봤, 못 챘습니다. 지금, 아, 아, 어분을 사용하고 조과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자, 낚시를 좀 더 진행을 하고 싶지만, 음, 좀 거리가 내일 운전을 오래 해야 돼서 거리가 좀 멀기 때문에 조금 쉬고 새벽에 다시 한번 예, 동이 틀 때쯤 해서 또 아침장은 또 어떤 조황과 입질 패턴을 보여줄지 좀 쉬고 나와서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보셨습니까? 끈적한 한목. 야, 더 볼 수도 있었는데 아직 예민한 상태이기 때문에 챔질을 했습니다. 어, 힘이 좋습니다. 붕어들이 도망갈 자리를 아는 것 같습니다. 좌대 밑으로 파고듭니다. 이렇게. 으차. 그만 찌올림에 나온 두 번째 붕어입니다. 오늘 손맛도 많이 봤고 또 찌올림도 영상에 많이 담아서 좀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멀어서, 길이 멀어서 좀 일찍 서둘러 출발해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어, 밤새 손맛 좀 보셨습니까?
어, 여기 손맛이
예.
터가 많네요.
와, 입질 계속 들어오네.
네.
어, 살림망 조과 한번 확인 한번 해볼까요?
볼까요?
예. 우와, 많이 잡으셨네. 우와, 우와. 상당한 조가 있는데요? 와, 이쪽은 그 뭐야, 뭐 같은 쪽이지만 입질 패턴은 어땠습니까?
거의 주로 흰붕어였고요.
어,
거의 힘을 시원하게 몸통까지 올려주면서.
어, 야, 이거 되게 엄청 크네. 이거 아리배인 것 같아.
이야, 크다.
산란은 시작했는 것 같습니다.
아, 손맛 축하드립니다. 네. 그 우리 그 영민님 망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네. 초라하네요.
아이고, 뭐 초라한 게 어디 있습니까? 열심히 했으면 됐지 뭘. 오, 영민님도 많이 잡으셨네. 이야, 어, 이쪽은 또 입질은 어땠습니까?
어, 똑같이 인공호라서 끝까지 밀어, 밀어줬고요.
음,
중간에 제가 채비 실수해서 한 네 시간 텀이 있어가지고.
어, 어, 그래도 뭐,
하지만 너무 손맛이 좋은 곳이라서 수심도 삼 미터에서 끌어올리기 되게 기분 좋더라고요.
그렇죠. 어, 그렇죠.
네네.
역시 고생하셨습니다.
좀 그거 맞나요?
<laughs> 아, 자, 그럼 이제 제 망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야, 저도 이만큼 낚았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사십여 수 되는 것 같습니다. 와, 아, 튼실하고, 어, 오전 찌올림 기가 막히고 정말 깊은 수심에서 나오는 정말 이 저수지의 명성답게 정말 손맛 많이 보고 즐기는 낚시 보고 마무리합니다. 아, 조과 확인했으니까 얼른 보내주고 정리하겠습니다.
멈춰있던 내 심장이 다시 뛰게 된 거야. 혼자였던 내 마음도 이젠 외롭지 않아. 신기한 일이야. 널 보면 볼수록 miracle is amazing.
피싱 티비.